안녕하세요, BIGONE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제 주변에서도 그런 얘기들을 해요. 어, 캐스팅을 할 때 어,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멀리 그리고 또 정확하게 이렇게 날릴 수가 있냐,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주변에서도 그런 말씀을 하신 분들이 계세요. 제가 사실 일전 영상에 뭐 이 비거리 관련해 가지고 영상을 올린 게 몇 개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오늘 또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이전 영상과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그런 내용을 좀 말씀드리고자 오늘은 비거리 정투성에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반적인 부분들은 다 패스를 할게요. 일반적인 부분, 라인의 두께, 로드의 길이, 뭐, 뭐 싱커의 무게, 그죠? 너무나 당연한 거니까 이런 것들은 다 패스를 하고, 지금 이제 핵심적인 부분들만 한 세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 첫 번째, 비거리와 정투성을 늘리려면 이 로드의 길이를 백 퍼센트 다 활용을 해야 됩니다. 어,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많은 분들이 이 원투 캐스팅, 비거리 캐스팅을 할 때 오른손잡이다라고 치면 이쪽 잡은 손 있죠? 여기에 거의 힘이 팔, 구십 퍼센트가 들어가요. 캐스팅을 할 때. 예, 이 오른손에. 그죠? 대부분 오른손으로 이렇게 민다는 거죠. 이 부분으로. 근데 어떻게 보면 그도 그럴 것이 트리거가 여기 있고 릴을 이렇게 파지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캐스팅을 할 때 보면 이 부분으로 캐스팅을 합니다. 어, 그러면 로드의 전체 길이를 충분히 활용을 하지 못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또 문제점이 이 장, 비거리 장타를 계속 또 날리다 보면 또 팔에 되게 또 무리가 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어차피 이 뭐 낚시라는 게 뭐 비거리를 내가 순간 얼만큼 내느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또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음, 이 로드의 길이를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이 백 퍼센트 활용을 할 수 있냐, 이거는 이 바로 엔드 그립에 있어요. 어. 그러니까 로드의 전체 길이를 봤을 때 이게 로드가 스윙되면서 이렇게 반원이 그려지잖아요. 어, 반원이 그려지는데 예를 들면 여기를 잡고 여기를 잡고 얘가 축이 돼서 반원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 하고, 그죠? 여기가 요 밑에 하단 엔드 그립 부분이 축이 돼서 이렇게 반원이 그려져, 그려지는 거하고는 분명히 다르죠. 그죠? 어. 그래서 이번 첫 번째 말씀드릴 내용이 이 로드의 길이를 충분히 활용하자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힘의, 힘의 배분, 힘의 비율을 좀 바꾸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어, 이게 아니라 이쪽 하단으로 해서 얘가 축이 돼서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캐스팅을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캐스팅을 해보면 여기가 메인이 아니라 여기가, 여기가 축이 되는 거죠. 엔드 그립이. 예. 그래서 엔드 그립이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엔드 그립이. 예. 이런 식으로. 그죠? 지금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조금 천천히 캐스팅을 했는데 힘의 배분을 조금 왼손과 오른손을 나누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럼 벌써, 예, 벌써 이게 비거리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로드의 길이를 충분히 활용을 하는 거죠. 이 엔드 그립을 통해서. 그래서 얘로, 얘를 밀면서 얘를 같이 당겨주면서 이 축 자체가 얘가 된다라는 느낌으로 던지셔야 돼요. 어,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캐스팅을 했을 때 이 임팩트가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보세요. 제가 이제 실제 한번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보통 캐스팅을 딱 했어요. 딱 했는데 이 로드 초리대 있죠. 초리대 부분. 이게 휘어졌다가, 어, 휘어졌다가 원심력에서 다시 탕 하고 칠 때 이 로드 초리대 끝부분이 이렇게 떨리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예, 떨리면 안 돼요. 탁 쳐주면 안 된다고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 얘가 캐스팅을 해서 루어가 날아갔어. 날아가는 도중에 라인이 뭔가의 힘에 의해서 한번 툭 한번 쳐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죠? 그러면 이게 라인을 타고 루어까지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 루어 탄도가 이렇게 쭉 그려질 때 중간에 뭔가 탁 힘이 가해지면 이 루어의 궤적이나 탄도가 바뀐다는 거죠. 그러면 캐스팅 비거리가 상당히 줄어듭니다. 그리고 정투성도 떨어지고요. 그래서 보통은 이 소위 말하는 이 캐스팅을 할 때 후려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후려치시는 분들, 예를 들어서 그런 분들이 보면 캐스팅을 하고 나서 저 초리대 끝부분이 탁 하고 떨리는 부분이 있어요. 이거를 굉장히 방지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그냥 끝까지 쭉 밀어 주셔야 돼요. 캐스팅을 할 때 딱 이런 식으로 흔들림 없이, 예, 흔들림 없이. 그 이거는 캐스팅 비거리도 향상이 됩니다만 정투성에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이게 밀고 나서, 캐스팅을 밀고 나서 여기 초리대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흔들리거나 아니면 밑으로 조금 처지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날아갈 동안 라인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중간에 이 루어의 탄도의 궤적이 바뀌어 버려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꼭 알아두시고요. 이거를 어, 내가 테스트를 해보고 내가 지금 캐스팅을 잘 하고 있나? 어, 테스트를 해보고 연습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 이 프리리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내가 지금 그 잘 던지고 있는지 이 부분을 잘 캐치를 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프리리그 자체가 워낙 싱커가 무겁고, 그리고 이제 어떤 루어의 어떤 공기의 저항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프리리그로 테스트하지 마시고 뭘로 테스트를 하냐, minnow 있죠, minnow. 어. minnow나 스피너베이트, 이걸 가지고 내가 캐스팅을 해보면 이제 그 내 이 캐스팅 임팩트에서 초리대 부분이 이렇게 떨리는지 움직이는지 이거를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minnow를 내가 있는 힘껏 캐스팅을 했을 때 아마 그런 거 경험하셨, 경험하셨을 건데, minnow가 똑바로 날아가야 되는데 똑바로 날아가질 않고 갑자기 이렇게 휜다든지, 그죠? 이렇게, 아니면 밑으로 거꾸로 박는다든지, 아니면 잘 날아가다가 이렇게 휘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그거는 내가 캐스팅 임팩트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minnow, 그리고 스피너베이트 같은 경우에도 캐스팅을 하면 이 spinnerbait가 똑바로 날아가야 되는데 어느 시점에서 얘가 뱅글뱅글 도는 경우도 생겨요. minnow도 마찬가지고. 그거는 공기의 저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제 민감한 루어기 때문에 내가 이 초리대 끝부분 캐스팅을 하고 나서 이렇게 초리대 끝부분이 떨리는, 예, 요런 현상이 발생하면 그게 루어에 그대로 전달돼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꼭 그 minnow라든지 스피너베이트 이 두 개를 가지고서 내가 프리리그 캐스팅 하듯이 아마 그 풀 캐스팅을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세 번째는 캐스팅을 할 때 이 각도, 어, 이 각도가 되게 중요합니다. 어차피 얘가 뒤로 이렇게 반원이 그려지잖아요. 반원이 그려지는 부분인데 이게 보통 보면 이 루어의 무게, 그죠? 루어의 무게, 그 다음에 저 여유줄도 이렇게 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빼놓고 보통 캐스팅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요, 이 루어의 끝부분과, 어, 이 로드의 어떤 휨새, 그죠? 이게 원심력이잖아요. 이렇게 원심력이 생기는데 이거를 캐스팅할 때 어느 각도에서 내가 임팩트를 주고 놓느냐, 그죠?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는 정말 비거리에 진짜 절대적입니다. 예. 그러니까 충분히 내가 원심력을 주고 줬는데 원심력을 끌어내는 상태에서 내가 여기서 썬바를 놔서 캐스팅을 날리는 것과 뭐 요 각도, 요 각도, 그죠? 이게 구십 도보다 점점 앞으로 되게 되면 루어 자체가 쭉 뻗지를 못하고 앞으로 꼬꾸라 받게 되죠, 되겠죠. 그리고 또 반대로 이 구십 도보다 너무 또 뒤에서 놓게 되면 루어 자체가 탄도가 위로 떠버리게 되겠죠. 그냥 위로 공중에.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감각적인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충분히 연습하셔서 이 로드의 어떤 그 원심력, 그리고 로드가 이제 휘어지면서 다시 복원되는 이 탄성 있죠. 이 탄성에 대한 그 캐스팅 할 때에 손을 놓는 그 타이밍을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최적의 그 타이밍을 찾으셔야 돼요. 그 부-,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각도를 이렇게, 예, 캐스팅을 하고서, 예, 이 각도, 이 놓는 각도, 이거는 딱히 제가 뭐, 뭐 언제 놔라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드리기는 힘들어요. 이거는 왜냐면 로드의 뭐 휨새나, 그죠? 뭐 빠떼냐 아니면 약간 뭐 낭창하냐 뭐 이런 로드의 휨새에 따라서도 다 임팩트 시점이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좀 상대적인 거죠. 예. 그리고 루어의 무게도 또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개인이 본인이 갖고 있는 장비와 뭐 루어 무게 이런 걸 통해서 충분히 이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첫 번째, 로드의 길이를 백 퍼센트 활용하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캐스팅을 임팩트 하는 시점에서 로드가 흔들림이 없이, 그죠? 흔들리면 안 돼요. 예, 요 부분. 그리고 지금 또 말씀드린, 어, 세 번째, 이 캐스팅을 할 때의 이 최적의 각도, 어, 요거를 세 가지를 접목시켜서 캐스팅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네. 캐스팅 비거리가 상당히 나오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내가 원하는 쪽에 거의 정확하게 루어가 착수가 돼요. 네. 정투성도 굉장히 좋아집니다. 네. 캐스팅의 임팩트, 그리고 임팩트를 하고 나서 로드가 떨리면 안 돼요. 그냥 그대로 일자로 쭉. 예. 그리고 캐스팅을 할 때 이 로드의 반발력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는 그 원심력의 각도, 요 세 가지, 요 세 가지를 충분히 연습을 하시면 어, 진짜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그래서 이 비거리와 정투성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빅원이었습니다.